대단하죠? 여보세요. <laughs> 오늘은 제가 이걸 자르겠습니다. 삭소롬입니다. 삭소롬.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잘라 보겠습니다. 잘 보이신가요? 잘 보여야 될 텐데. 잘 보이게 해놓고 이렇게. 자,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인가요? 아, 잘 보여야 되는데. 아이고, 이제 됐나요? 예, 예, 보이네. 자, 들어갑니다. 삭소롬. <gasps> 세상에. 이렇게나 아깝다. 완전히 이거는 뭐 써먹을 데가 없네, 이 녀석은. 어떻게 할 거야, 너. 어이구, 넘어질라고. 뭔 일이야, 이게. <laughs> 일단 바닥에 놓겠습니다. 바닥에. 바닥에 놓고 제가 이렇게 묶어줬는데, 이렇게 하도 저기에서 꽃을 너무 많이 줬어요. 얘가 얼마나 힘들었겠어. 이거 붙여갖고 있으면서. 으유, 어이구, 여기도 묶어놨네. 내가 여기도 이렇게 묶어놨어요. 제가 묶어줬어요. 넘어지려니까 이 거리대출 저기에다가 거리 고리에다가. 아이고, 이제 누워지네, 누워져. 우와, 세상에 이렇게 컸을까, 아무리 근다고. 이야, 대단합니다. 대단해. 얘는 아무래도 분갈이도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분이 너무 가벼워요. 지금 영양분이 다 없어졌나 봐요.
오늘은 강전을 했기 때문에 분갈이는 내일 아침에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순들은 이렇게 따주고요. 여기를 다 잘라버리면 이제 회생을 하기가 힘듭니다. 이런 목질화 이런 거에서도 이렇게 작게 남겨두면은 새순이도 금방금방 납니다. 이런 데는 좀 더 잘라도 되겠죠? 이렇게 나비처럼 보라색 나비들이 그냥 그렇게도 많이 너울너울너울너울 하던데 이제는 나 힘들어요. 빨리 어떻게 해줘요. 그래서 이렇게 매몰찬 것 같아도 매몰찬 게 아닙니다. 이 아이를 위해서도 그렇고 새로운 삽목둥이들을 위해서도 그렇고. 아, 진짜 주위 사람들이 있으면 나눠주면 참 좋은데요. 요렇게 완전 많이 잘랐죠? 여기도 더 잘라. 자, 여기도 자르고. 그래야지 이제 또 여기서 막 뻗어 나올 거예요. 여기 밑에 있는 아이들은 될 수 있으면 이렇게 잘라버려. 이렇게. 에헤이. 에헤이, 정말로. 이제 끝났습니다. 끝났고 이렇게도 많이 나왔어요. 이렇게. 이렇게. 세상에. 이렇게도 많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 아이를 제가 삽목을 하는 아이들을 지금 다 물꽂이를 지금 해놨기 때문에 이게 다 필요가 없어요. 아깝지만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깝지만 보내겠습니다. 어디 길쭉하니 있는 아이가 있으면은 이 기념으로 하나 해둘까요? 얘가 길다랗게 된 게, 삽목을 할 때는 여기 생장점이 꼭 있어야 됩니다. 생장점이 없으면은 옆으로 순이 날 시간이 아주 길어요. 그래서 생장점이 있는 걸로 삽목을 하면 됩니다. 저는 이렇게 물꽂이를 해두겠습니다. 물꽂이 기념으로 하나 했으니까 안녕 빠빠이 하겠습니다. 오늘 또 삭소롬을 제가 그 흰색 삭소롬도 지금 전지할 게 많고 그러는데 일단은 오늘 영상은 삭소롬 빠빠이 <laughs> 대품 빠빠이. 아, 여가 하나 더 기념으로 아까우니까. 오, 셉니다, 세. 에이, 그냥 갑니다. 그럼 오늘은 꽃님들 또 좋은 하루 되시고 오늘 또 건강하시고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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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